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공략입니다. 데스몬드 현실 첫번째 동력원 끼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원래 그 애니머스가 있는 데에서 천천히 나와서 왼쪽에 그 아버지가 있는 쪽 반대쪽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시고 좌측으로 이동하면 컷신이 하나 나오는데요. 자, 컷신이 끝나면 그대로 보이는 그 계단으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다른 데로 계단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계단으로 그냥 올라가시면 되고요. 계단 올라간 다음 이쪽으로 점프 뛰어서 난간으로 계속 이동을 하세요. 네, 그런 다음에 점프 잡아서 옆쪽으로, 네, 계속 난간 타서, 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서 컷신 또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첫번째 동력원을 저쪽에 끼우면 완료가 됩니다. 자, 두번째 동력원을 끼는 방식인데요. 첫번째 동력원을 끼고 나서 이쪽으로 오면, 네, 윤호가 여기 서 있는 게 보이죠? 저쪽까지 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는 방법은, 네, 애니머스가 있는 쪽에서 우측으로 이동하면 문이 열려 있을 겁니다. 첫번째 동력원을 열면, 예, 이쪽이 열려 있어요. 여기가 가장 많이들 이제 헷갈려들 하시는데, 컷신이 끝나면 바로 끊어진 계단을 그냥 그대로 올라가면 됩니다. 네, 컷신이 하나 더 나오고, 컷신이 끝나고 나면, 네, 여기서 컷신이 나오는군요. 자, 컷신이 끝나고 나면 계속 올라가서 맞은편으로 지나간 다음 이쪽이 나오는데, 자, 별거 없이 그냥 제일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을게요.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쭉 가서요. 쭉 가서 여기 보면 계단이 있고 계단 맞은편으로 내려갑니다. 네, 여기까지는 다들 하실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간 다음 여기서 이제 맨날 빙빙 돌게 되는데, 주위를 잘 살펴보시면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어요. 네, 여기 방이 하나 있습니다. 1층에, 1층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약간 처음에 나온 곳에서 바로 밑에, 자, 이곳으로 오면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왜냐면 바로 이제 보이는 대로 계속 이동하시면 됩니다. 벽 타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네, 두번째 동력원을 꽂아 놓는 기계가 보입니다. 이곳에 꽂아 놓으면 두번째 동력원은 완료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동력원을 꽂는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머스 있는 쪽으로 내려가세요. 그럼 컷신이 나와요. 자, 그다음에 컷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세 번째 동력원은 영상에서 나왔듯이 우측, 네, 그 한복판에 뚫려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헷갈려들 하시는데 여기 보면 일로 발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쪽 보면 길이 하나 나 있습니다. 네, 이곳으로 그냥 이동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컷신이 하나 나와요. 컷신 끝나면 알록달록 토파즈 같은, 네, 여기를 타고 올라가세요. 네, 이쪽 앞에 튀어나온 데를 올라가셔야 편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점프, 네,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이동하세요. 자, 여기는 화면을 어떻게 하고 있냐에 따라서 데스몬드가 좌우로 움직이느냐 뒤로 움직이느냐 따라 다르니까 화면 조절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점프 또 점프 올라가세요. 네, 이렇게 올라간 다음 컷신을 또 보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앞에 보이는 쪽으로, 딴 데 갈 필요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쪽으로 바로 점프를 뛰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도 뭐 일사천리일 거예요. 오른쪽으로 계속 이동하시고 방향을 바꿔서 맞은편에 있는 언덕? 문턱까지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길을 따라가시면 마지막 세 번째 동력원까지 완료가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네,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바로 갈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이 봉 잡고 내려가신 다음 애니머스 있는 쪽으로 가셔야 컷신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애니머스 있는 쪽으로 가서 컷신을 보고 난 다음 마지막 키를 드디어 꽂으러 앞쪽까지 쭉 달려가시면 드디어 어쌔신크리드3 대망의 엔딩입니다. 네, 잔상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